안녕하십니까. 크로스 리서치의 주정수 연구원입니다. 오늘 현대차가 미국 캘리포니아 롱비치 컨벤션 센터에서 열리고 있는 이천이십삼 년 수소 및 연료전지 세미나에 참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수소 및 연료전지 세미나는 미국 수소연료 전지협회에서 주관하고 미 정부가 지원하는 북미 최대 규모의 수소산업 관련 행사로 한국은 올해 최초로 세미나 주빈국으로 선정되어 행사 기간 동안 전용 홍보관을 설치하였고 주빈국 특별 세션 및 한미 수소 민관 라운드 테이블 개최 등을 진행했습니다. 수소 상용차 시장 공략 기대감에 수소차 관련주들 역시 한껏 상승하고 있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수소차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었으며 이를 멍청한 생각이라고 말하며 자신의 의력을 강력히 피력해왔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현대차는 단 세 글자로 맞받아쳤습니다. 알바가. 그렇죠. 엄밀히 말하면 현대차가 수소차를 만들던 까 부수던 일론 머스크 알바는 아니죠. 그렇다면 전기차가 있는데 왜 굳이 수소차를 만들까요? 이러한 생각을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애초에 전기차는 두 종류의 전기차가 존재합니다. 이 바로 배터리 전기차와 그리고 수소 전기차입니다. 배터리 전기차는 전기 에너지로 배터리를 충전해 이 배터리 전력으로 움직이는 것이고, 수소 전기차는 수소 에너지로 전기를 생산해서 차를 움직이는 전기차인 것입니다. 즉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말하는 전기차에는 이미 이 수소차도 포함이 돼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아, 내연기관의 가솔린과 디젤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해가 좀 쉬울지도 모르겠습니다. 가솔린은 보통 승용차에 쓰이고 디젤은, 어, 트럭이나 버스 같은 상용차 등에 쓰입니다. 어, 무엇이 다른지 감이 조금 오실까요? 즉 수소차는 전기차이되 배터리 전기차보다 더 주행거리가 훨씬 많고 어, 필요한 에너지가 많이 쓰이게 되는 산업용 차량에 쓰입니다. 어, 또한 충전 시간 역시 배터리 전기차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짧은 시간이 소요된다라는 네, 특징이 있습니다. 대략 승용차 기준으로는 오 분, 대형 상용차 등에는 어, 십 분 정도가 소요된다고 합니다. 추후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전환이 되는 이 시대의 흐름이 가속화됨에 따라 배터리 전기차는 승용차에, 수소차는 트럭이나 화물차 등의 위주로 생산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애초에 배터리 전기차와 수소차는 가는 길이 다르다는 말입니다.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좀 현대차가 일론 머스크에게 한 말의 의미가 이해가 되시겠나요? 수소차는 가솔린 내연기관 대신 수소와 공기 중의 산소를 반응시켜 얻은 전기를 이용해 모터를 구동하는 방식으로 운영되며 연료 전지를 동력원으로 하는 차로 엔진이 없기 때문에 배기가스 및 오염물질을 배출하지 않는 친환경 전기자동차를 의미합니다. 아, 오늘의 이슈에 대한 특징을 간략히 짚어드리자면 현대자동차가 미국에서 개최된 수소산업 세미나에서 미국 정부와 글로벌 수소 기업 등과 함께 수소 산업 확대를 결의하며 북미 수소 상용차 시장 공략에 나섰으며 올 상반기 엑시언트 수소 전기 트럭, 어, 트랙터 모델 출시를 통해 북미 상용차 시장을 공략해 글로벌 공급처를 확대해 간다는 어, 계획을 밝힌 바가 있습니다. 이번 현대차의 수소 세미나 참석으로 주목해 보아야 할 기업은 보시는 바와 같이 두산퓨얼셀, 에스퓨얼셀, 범한퓨얼셀 등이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 보아야 할 기업은 두산퓨얼셀인데요. 두산퓨얼셀은 지난해 사 분기 호실적 속 연료전지 수주 확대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점도 한껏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또한 미래 성장을 위해 익산 공장 피에이에프씨 생산시설 증설에 착수하였고 차세대 에스오에프씨 시스템 개발 및 생산 설비 구축을 진행 중이오니 이번 수소차 이슈를 통해 다양한 흥미 혹은 관심이 생기신 분들께서는 이러한 점들을 참고하시어 현명한 투자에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로쓰리서치의 주정수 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